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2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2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펼쳐볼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이 빌립보서는 흔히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짧은 편지 속에는 기쁨이나 기뻐한다라는 단어가 무려 18번이나 등장할 만큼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은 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투옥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 확장을 가져온 것이라고 하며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는 삶과 죽음을 뛰어넘는 초월적 생사관을 밝히면서까지 감옥 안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무엇이 그를 그토록 기쁘게 했습니까?
육신의 편안함이었습니까? 양식이나 재물의 풍족함이었습니까? 세상적인 성공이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의 폭정과 불의로 비뚤어진 세상 너머로 그리스도의 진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참된 기쁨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 시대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라고 하였습니다. 이를 새번역 성경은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라고 번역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세상이 비뚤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는 뒤틀린 세대 가운데 성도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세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정직함보다 교묘함이 앞서고 진실함보다 비꼬아 조롱하는 비틀림이, 거짓이 더 많은 세상입니다. 풍자와 패러디, 인터넷 밈 문화는 사회의 모순이나 불합리, 개인의 일탈이나 권력 비리를 비판하는 사회적, 정치적, 문화적 도구로서의 순기능이 있기도 하지만 오히려 공정성을 잃어버린 편향성과 표현의 자유를 빙자한 폭력성과 함께 여론을 호도하고 왜곡하는 역기능, 부작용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착한 흥부가 바보가 되고 오히려 놀부가 시대를 꿰뚫어 보는 현실적인 캐릭터처럼 느껴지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평생 경찰서 한번 가보지 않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보다 온갖 편법, 탈법, 위법, 불법을 저질러 경찰서는 물론 검찰과 법원을 제집 드나들 듯 하는 사람들이 놀부처럼 호의호식하고 큰소리치며 사는 심히 구부러지고 뒤틀린 그런 세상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이 시대의 대표적인 뒤틀림 중 하나는 악플, 악성 댓글입니다. 익명성 뒤에 숨어 남을 비난하고 조롱하며 욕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폭력을 자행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악플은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앗아가는 파괴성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런 뒤틀린 세상을 올바름으로 바꾸고 이런 세상에서도 성도가 기쁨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흠없는 자녀로 빛으로 나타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둠을 비추는 빛은 시대를 바꾸고 이웃을 회복시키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는 첫 번째 기쁨의 길, 그리스도의 비움과 겸손을 따르라입니다. 우리가 참된 기쁨을 누리는 첫 번째 길은 예수님의 마음, 즉 케노시스, 자기 비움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말씀 빌립보서 2장 5절로 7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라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한마디로 자기를 온전히 비우는 것입니다. 이를 헬라어로 케노시스, 자기 비움이라고 합니다. 케노시스, 자기 비움은 통이 완전히 빌 때까지, 빈통이 될 때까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쏟아내는 비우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로서 그 안에 신성과 진리가 충만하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신적인 영광과 독립적인 권위를 버리고 종의 형체를 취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신적 영광과 권위를 내려놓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비우셨습니다. 오직 겸손, 영어로 humility만 남았습니다. 그러므로 케노시스, 자기 비움은 주님의 겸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자기를 비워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겸손으로 순종하였기에 부활 승천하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입니다. 겸손하였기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것입니다.
방탕하여 스스로 높아지려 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문벌도 좋았고 지식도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마음만 쌓일 뿐 그의 삶에 진정한 기쁨이 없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 회심하여 마음을 비우고 주님의 겸손을 배움으로써 참 기쁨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가 바로 기독교 최고의 고전으로 일컬어지는 고백록, 참회록, Confessiones의 저자, 라틴어로 성 아우구스티누스, 영어로 성 어거스틴이라는 이름을 가진 신학자요 당대의 철학자입니다. 어거스틴은 제자들이 신앙생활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큰 덕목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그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겸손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음을 비우는 겸손, humility는 신앙생활에 진정한 기쁨을 주고 주님을 따르는 유일한 길이라 하였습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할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의 겸손은 이러한 철저한 자기 성찰과 회개에서 비롯되었고 그의 고백록, 참회록은 자신의 방탕했던 과거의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여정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비울 때 오히려 참 기쁨이 채워집니다. 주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과 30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케노시스의 비움의 겸손이 첫 번째 기쁨으로 가는 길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두 번째 기쁨의 길, 원망과 시비를 버리고 거룩한 두려움으로 살라입니다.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14절 말씀처럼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망은 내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향하는 불평이고, 시비는 내가 옳다고 주장하며 생겨나는 다툼입니다. 불평과 다툼이라는 것이죠. 원망과 시비는 관계를 깨뜨려 불화하게 하고 교회를 어둡게 만들며 성도들이 기쁨을 잃어버리게 하는 근본 원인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자기 눈에 들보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원망과 시비로 서로 불화하고 심지어 원수처럼 대하는 메말라 삭막한 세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이런 세상에서 기쁨으로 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 사도는 12절 하반절에 두렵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왜 두려워하고 떨며 살아야 합니까? 이어지는 말씀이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원망과 시비가 없도록 삼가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사람이라면 우리 삶에서 두렵고 떨림의 구원의 마음가짐으로 모든 원망과 시비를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이나 직장은 물론 교회 안에서 원망과 시비로 인해 시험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과정에서 말이나 행동, 어떤 오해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구원받은 자녀로서의 두렵고 떨림의 마음가짐과 케노시스의 비움과 겸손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려움과 떨림이 없는 자기의 의, 경솔함과 겸손을 잃어버리고 자아를 주장하면, 자기의 의를 주장하면 가정에도 공동체에도 교회에도 시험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서로 두렵고 떨림의 존중의 마음과 자기를 비우는 겸손을 유지하면 우리는 빛처럼 서로를 그리고 세상을 비추는 존재가 됩니다.
세상이 비록 뒤틀려 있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역설이지만 그것이 성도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성도가 빛처럼 세상을 밝히려면 자신을 태워 빛을 밝히는 촛불처럼 나 자신을 태우든지 또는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받아서 비추든지 해야만 밝음을 지킬 수 그리고 비출 수 있습니다. 나를 비우는 겸손한 인생은 남을 원망하고 시비하는 대신 그를 회복시키고 구원하는 빛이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람이 빛과 더불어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인생의 다름질이 헛되지 않고 그 수고도 헛되지 않아서 주님 오시는 날에 자랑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원망과 시비 대신 두렵고 떨림의 마음으로 비우고 겸손함으로 그렇게 살았기에 손해볼 것 같은 인생은 그리스도의 날에 주님으로부터 자랑할 것이 많은 최상의 기쁨을 약속받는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이 말씀을 확인하는 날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세 번째 기쁨의 길은 헌신의 기쁨, 즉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메시지는 세 번째 기쁨의 길, 나의 삶을 전제로 드리는 헌신의 기쁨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제물로 드리겠다는 헌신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 몸을 드립니다 라는 헌신보다 더 큰 감격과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본문 17절 18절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여기서 전제는 희생 제물의 피에 포도주를 섞어 제단에 붓는 제사로서 영어로 drink offering이며 이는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희생을 상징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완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바울 사도는 감옥에 있으면서 자신이 순교할 것을 알고 있었고 마지막 편지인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라며 완전한 헌신을 기뻐한다고 고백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은 결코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과 재능과 마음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헌신 속에 가장 깊은 기쁨이 생기고 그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을 주셨고 기쁨으로 채우는 방법을 그리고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다가올 날들을 기쁨으로 살아가려면 케노시스, 항상 마음을 비워 겸손으로 채우고 마음으로부터의 원망과 시비를 없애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기쁨의 전제로 산제물, 산제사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 믿음의 경주를 달리는 성도된 우리의 삶은 운동선수와 같은 삶입니다. 운동선수가 경기를 앞두고 매일매일 힘들고 고통스러운 훈련을 멈추지 않는 것처럼 성도의 삶, 믿음의 경주 또한 그렇습니다. 성도인 우리의 삶은 믿음 안에서 한 가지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힘든 상황과 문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힘든 시험과 고난이라는 훈련의 연속입니다. 그럼에도 성도된 우리가 자기 비움의 겸손으로 믿음의 경주를 멈추지 않는 것은 그 믿음의 길 끝에는 영원한 기쁨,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와 현실 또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섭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을 믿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영적 예배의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각자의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 오늘 받은 말씀대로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비움의 겸손, 전제의 삶을 살아냄으로써 이 한 주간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감사와 기쁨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